자, 여러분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대한 옳은 분석. 갑국의 사회보장제도는 A, B로만 구성되어 있고 A, B는 우리나라 사회보장제도와 동일하다. A는 사전예방적 성격이 강하니까 A는 이제 사회보험이 되죠. 사회보험. 자, B는 사후처방적 성격이 강하니까 요거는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공공부조입니다. 갑국은 인구가 동일한 가나 지역으로 구성되어 있고 가나 지역으로만 구성되어 있고 다른 지역은 없다. 뭐 이런 얘기고요. 가 지역은 지역 전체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사회보장제도 수급자이고 나 지역은 지역 전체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사회보장제도 수급자이다. 표는 갑국의 지역별 사회보장제도 수급자 비율을 분석한 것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가나 지역의 인구가 동일하다 그랬으니까 가나 지역 둘 다 인구를 어떤 백 에이로 임의로 일단 잡아놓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 지역, 나 지역 둘 다 인구가 백 에이다. 이렇게 놓고 한번 가볼게요. 밑에 자료 보면 해당 지역 전체 수급자 대비 A만 수급받는 인구 비율입니다. 해당 지역 인구 대비가 아니라요. 전체 수급자 대비입니다. 그래서 이 가 지역으로 해보면은 여기 이제 A가 있고 이제 B가 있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전체 수급자라면 여기 A와 B 합집합, 요 합집합 중에서 A만 수급받는 이 여기 들어가는 사람의 비율이 육십오다. 그래서 육십오 그냥 써주시면 안 되고 천천히 좀 따져주셔야 됩니다. 자, 이 가 지역에서 어, 구십 퍼센트가 어쨌든 수급자라는 거예요. 수급자. 그러면은 A랑 B 받지 않는, 둘 중 하나도 받지 않는 이제 그런 사람들, 즉 비수급자인 사람은 어, 몇 퍼예요? 십 퍼센트겠죠. 그럼 여기 백 에이 중에서 그럼 여기 십 에이는 A와 B 둘 다 상관없는 비수급자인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럼 여기 들어갈 사람, 그 해당 지역 수급자 중 A만 수급자는 인구비 육십오니까 그러면 해당 지역 전체 수급자는 가 지역에서 지금 구십 에이입니다. 구십 에이. 구십 에이 중에서 여기 A만 수급받는 인구 비율이 얼마다? 백분의 육십오다. 어? 계산하기 좀 복잡하지만 여러분 약간 팁을 드리면 이 구십하고 육십오랑 자리를 바꿔가지고 아, 육십오의 구십 퍼센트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더 빠르게 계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육십오에 십 퍼센트를 빼주면 십 퍼센트는 육 점 오죠. 육십오에서 육 점 오 빼주면 이게 이제 오십팔 점 오 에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갈 것은 오십팔 점 오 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자, 옆에도 그냥 계산해 주시면, 자, 구십 에이 곱하기 백분의 이십오 해주면 이것도 뭐 구십하고 이십오랑 위치 바꿔가지고 그냥 이십오의 구십 퍼센트다. 그럼 이십오의 십 퍼센트인 이 점 오 빼주면 이십이 점 오 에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십이 점 오 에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합집합이 아까 구십 에이로 우리가 잡았는데 요거 두 개를 더해보면 그럼 이제 얼마가 되냐면, 얼마가 되나요? 이렇게 하면 팔십, 영 점 오, 팔십일이 되죠. 팔십일. 그래서 여기 가운데 그럼 들어갈 것은 얼마입니까? 구 에이가 됩니다. 구 에이, 구 에이. 그래서 중복 수급자는 구 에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고, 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그러면 A, B 또 똑같이 해주시고요. 자, 이 지역 전체 수급자가 팔십 퍼센트니까 둘 둘 다 받지 않는, 어? 그 사람은 그럼 이제 몇 A가 된다? 이십 에이가 됩니다. 바깥에 있는 거 이십 퍼센트일 테니까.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그 팔십 퍼센트 중에서 A만 수급받는 비율이 칠십일이래요. 자, 그러면 요것도 이제 좀 계산 좀 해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팔십 에이 곱하기 팔십 에이 곱하기 백분의 칠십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팔 일은 팔, 팔 칠이 오십육, 그래서 오십육 점 팔 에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갈 것은 오십육 점 팔 에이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B만 수급받는 건 십사 퍼센트예요. 그래서 팔십 에이 곱하기 백분의 십사, 그럼 팔, 사, 삼십이, 팔 일은 팔, 그래서 십일 점 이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갈 것은 십일 점 이 에이. 자, 그럼 두 개를 이렇게 더해보면 칠, 육, 그래서 영 점 팔, 영 점 이, 육십팔 에이가 되죠. 육십팔 에이인데 두 개 합쳐서 이 합집합은 팔십 에이가 되어야 되니까 여기 가운데 들어갈 것은 십이 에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놓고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보시면, 자, 갑국의 전체 인구 중 에이, 비 중복 수급자 비율은, 자, 전체 인구 중이에요. 전체 인구면은 갑국의 전체 인구니까 이 가나를 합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전체 인구 이백 에이 중에서 중복 수급자 따져보면 구 에이, 십이 에이입니다. 그러면은 이십일 에이죠. 자, 그러면 이백분의 이십일 에이가 이렇게 되는데 계산해보면 얼마가 되겠어요? 그럼 십 점 오 퍼센트가 될 겁니다. 십 점 오 퍼센트. 요것은 가 지역의 전체 인구 중 중복수급자 비율보다 크다. 가 지역의 전체 인구 백 에이인데 중복수급자 구 에이, 이건 구 퍼센트죠. 구 퍼센트. 이것보다 크다. 오케이. 일단 기억 맞습니다. 자, 니은 나 지역에서 에이, 비 중복수급자 수는 나 지역에서 중복수급자 수 얼마죠? 십이 에이입니다. 십이 에이. 그리고 나 지역에서 A나 B 어느 것도 받지 않은 비수급자 수, 비수급자 수는 얼마죠? 이십 에이입니다. 그래서 요것보다 적다가 되겠네요. 틀렸고. 자, 강제가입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의 수급자 수는 강제가입 원칙 적용되는 건 사회보험 A입니다. 자, 나 지역이, 자, 나 지역 여기 보면 A 수급자. 여러분 이 오십육 점 팔만 보시면 안 되고 강제가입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의 수급자, 강제가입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만 받는 수급자가 아니라 그냥 제도의 수급자이기 때문에 요 A 지역, 다시 요 A 수급자 전체를 따져주셔야 됩니다. A만 받는 사람은 육십, 오십육 점 팔이지만 A, B와 같이 받는 중복 수급자 십이가 있으니까 이 십이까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오십육 점 팔이랑 십이를 더해주면 얼마예요? 그래서 육십팔 점 팔이 되죠. 그래서 여기는 나 지역은 육십팔 점 팔 에이가 됩니다. 육십팔 점 팔 에이. 그 다음 가 지역 같은 경우는 여기 오십팔 점 오에서 구를 더해줘가지고 육십칠 점 오 에이가 되죠. 육십칠 점 오 에이가 된다. 그래서 나 지역 팔십팔 점 팔 에이가 육십칠 점 오 에이보다 많다. 요게 이제 맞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요게 은근히 좀 함정이 있어요. 보통 이렇게 A만 받는 사람 요, 요렇게 착각해가지고 어, 선생님 가 쪽이 더 큰데요. 이렇게 이제 착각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중복수급자까지 포함해서 당연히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강제가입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에만 해당하는 수급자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디귿이 맞고요. 자, 리을. 나 지역에서 수혜자 비용부담 원칙이 적용되는 제도. 수혜자 비용부담 원칙이 적용제, 적용되는 제도는 A인데요. 가에서 최저생활의 보장을 목적으로 하는 제도. 최저생활 보장은 공공부조죠. 그래서 나 지역에서 A제도 수급자, 그럼 나에서 A제도 수급자 방금 구했지만 육십팔 점 팔입니다. 그래서 육십팔 점 팔 에이가 되고 가 지역에서 최저생활보장 공공부조 받는 사람은 구랑 이십이 점 오니까 삼십일 점 오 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전자가 훨씬 크기 때문에 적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디귿 이 번이 되겠습니다.